오십 쪽이네요. 자, 고전 산문 팔 강의 열녀춘향 수절가입니다. 자, 감상 포인트 먼저 보시면, 자, 이 작품은 지금 춘향전의 대표적인 이본이라고 했으니까, 이본이라는 것은 지금, 자, 예전에 이게 판소리로 불렸던 가사라고 본다면, 자, 이게 하나가 아니라 지금 여러 본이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한, 이거 춘향전만 해도 지금 한 오백 개 이상 있다고 지금 봐요. 자, 지금 상당히 좀 많다고 하는데, 자, 그 중에 십구 세기 후반에 완판본이, 완판이라고 있죠. 이 완판이 완주. 지금이 원주인가요? 전주, 전주인가요? 이쪽에서 보관된 그 열녀 춘향 수절가. 자, 이것을 새 표제로 출판, 출판된 것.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 여러 개의 판본이 있는데, 뭐 경판본도 있고, 자, 완주, 완판본이 있는데, 그 중에 이것은, 자, 완, 완주, 완주에서 보관이 된 그 판본으로서 지금 출판된 거. 자, 이 부분은 지금 이몽룡이가 광한루에 갔다가 그네를 뛰는 춘향에게 반해서 춘향과 인연을 맺는, 연분을 맺는 장면입니다. 자, 요, 요 위주로 갈게요. 자, 주제를 보시면 춘향과 몽룡이가 계급적 신분 의식을 초월한 사랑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 작품에는 여러 가지 주제의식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작품은 그 중에서 어떻게 두 사람의 어떤 사랑, 자, 이쪽에서 포커스를 맞춰놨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 뭐 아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몽룡이가 지금 단오날 광한루에서 그네 뛰는 춘향이를 보고, 자, 첫눈에 반합니다. 자, 그래서 누구를 불러가지고 이 방자한테 가가지고 춘향이를 좀 데려오라고 하는 장면입니다. 자, 춘향이가 바로 왔을까요? 안 되겠죠? 한번 좀 챙겨줘야 되잖아. 자, 그래서 집으로 왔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누가 다시 이몽룡이가 방자를 시켜서 춘향이 집까지 가가지고 춘향이를 이제 데려오는 장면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본문 들어갈게요. 자, 이몽룡의 지금 명령을 받고, 자, 누가 갔습니까? 방자가 지금 춘향이한테 갑니다. 그네를 타고 있는 춘향이한테 가서, 자, 이때 춘향이 같은 경우한테 지금 방자가 반말을 하네요. 자, 그 이유는? 그렇지. 여기에서 지금 춘향이는 성참판의 딸이긴 하지만 여기는 엄마가 지금 기녀 출신이다 보니까, 자, 결국 천한 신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방자가 지금 춘향한테 말을 놓습니다. 야, 여보라 춘향아, 부르는 소리에 춘향이 깜짝 놀랍니다. 야, 무슨 소리를 그따위로 지금 소리를 질러갖고 사람 정신을 이렇게 놀래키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야, 말 마라. 일 났다. 자, 일이 나니 무슨, 무슨 큰일 났냐? 그랬더니, 자, 사또 자제 도련님이, 자, 이몽룡이, 야, 우리 이몽룡 도련님이 광활로에 오셨다. 너 노는 모양을 보고는, 자, 불러오라는 명령을 내렸다. 이겁니다.
자, 춘향이가 화를 냅니다. 야, 네가 미친 자식이다. 너 미친놈 아니야? 왜? 아, 도련님이 어찌 나를 알아서 부른단 말이냐? 이 자식, 네가 내 말을 종달새가 삼시 까먹듯 그렇게 하지 않았니? 너 나한테 함부로 너 가가지고 조잘조잘 지금 떠든 거 아니야? 나에 대해서? 이거야 지금. 자, 춘향의 지금 말투나 이런 걸 보면 상당히 좀 당돌한 성격이 좀 보여집니다. 이 부분에서는. 자, 아랫부분. 야, 아니다. 내가 네 말을 할 리도 없지만 네가 그러지, 네가 내 그러다. 네가 잘못한 거야. 어? 왜? 너 그런 내력, 너가 잘못한 일을 한번 내가 쭉 이야기해 볼까? 자, 계집아이가 행실이 그네를 탈 거면 너희 집 후원 담장 안에다가 줄을 매놓고 타는 게 도리, 도리에 당연한 건데, 아니, 광한루도 멀지 않고 또한 이곳을 논한다면, 자, 이곳은 어떤 곳이야? 녹음방초 승화시라 그랬으니까 아래 해석이 나와 있네요. 자, 푸른 잎이 우거지고 향기로운 풀이 꽃보다 더 빼어난 봄이니까, 자, 그만큼 아름다운 봄이 왔는데 방초는 푸르렀는데 앞내 버들은, 자, 앞 냇가에 있는 버드나무는 초록 휘장을 두르고, 자, 뒤 냇물에 있는 냇가에 있는 버드나무는 연두빛 휘장을 둘러서, 자, 지금 축축 지금 뭐야, 버드가지가 내려선 거를 지금 휘장을 둘렀다고 표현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 밑에 자, 한 가지 늘어지고 또 한 가지가 펑퍼져 광풍, 자, 미친 바람에, 자, 거센 바람에 지금 겨워서 흐늘흐늘 춤을 추는데, 자, 의인법이 하나 보이네요. 자, 광한루 구경처에 자, 그네를 메고 네가 뛸 때 외시 같은 두 발길로 백운, 구름 속이죠? 구름 사이에 노닐적에 붉은 치마가 펄럭 펄펄 날리고, 자, 백방사, 자, 흰 지금 속옷이 갈래갈래 동남풍에 펄렁펄렁거리고, 박석 같은 너의 살결이 구름 속에, 구름 사이에서 희뜩희뜩 보이지 않냐. 자, 무슨 얘기하는 거야? 그네를 타려면 집에서 혼자 탈 것이지, 여기 광한루 여기다가 지금 뭐 해놓고, 여기다 지금 그네 매놓고 치니까 속옷 다 보이잖아 지금. 자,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도련님이 그런 너를 보시고, 자, 부르, 자, 부르실 때 내가 무슨 말을 한단 말이냐? 잔말 말고 언덕 어서 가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자, 이건 지금 방자가 아니라 춘향의 잘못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방자, 지금 이몽룡이 지금 춘향을 부르는 장면입니다. 자, 춘향이가 대답을 합니다. 야, 너, 너의 말이 당연하긴 하지만 오늘이 단오날 아니냐? 비단 단지 나뿐만이 아니지, 아니지 않냐? 다른 집 처자들도, 다른 집 아가씨들도 여기 와서 함께 그네를 탈수되, 그럴 뿐 아니라 서로 내 말을 할지라도 내가 지금 기생도 아닌데, 자, 지금 여염집, 일반 백성의 사람을, 자, 일반 백성이 함부로 어떻게 부를 리도 없고, 부른다 해도 나는 갈리, 갈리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자기는 지금 뭐래요? 자, 자기 신분은 기생이 아니다. 나는 그냥 일반집 여자다. 어떻게 일반집 여인을 지금 어떻게 함부로 부르냐? 나 안 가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방자가 이, 이면에 복귀어서 강활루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도련님께 다시 여쭈었더니 도련님이 이렇게 얘기하네요. 어우, 춘향이 참 기특한 사람이구나. 자, 말인즉 바른 말이다. 다시 가서 말을 하되 이렇게 이렇게 전해라 그랬는데, 자, 여기에서는 구체적으로 안 해놓고 어떻게 했어요? 이리 이리로 표현했네요. 왜? 자, 조금 있다가 또 뭐가 나오겠어요? 다음 장면에서 방자가 춘향이한테 지금 구체적으로 그 이야기를 할 테니까, 자, 똑같은 반복을 지금 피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넘기시고, <clears throat> 자, 방자가 전가를 모아서, 자, 소식을 가지고 다시 누구한테 가요? 춘향에게 건너가니, 자, 그새, 자, 그 사이에 제 집으로, 춘향이 자기 집으로 돌아갔거늘, 저희 집을 찾아가니 모녀간에, 자, 누구와 함께? 자, 춘향이와 그 다음에 엄마 누구? 월매죠? 자, 두 사람이 마주 앉아 점심밥을 먹고 있습니다. 자, 방자가 들어온 이제, 자, 춘향이 너 왜 또 왔냐? 그랬더니 황송하다. 도련님이 다시 전가를 하시더라. 자, 다시 소식을 이야기 전하래. 뭐라고? 내가 너를 기생으로 앎이 아니라 들었더니, 야, 너가 글을 잘 쓴다고 하길래, 자, 청하노라. 그래서 데려온 거야. 자, 그래서 한번 지금 얼굴 좀 보자고 내가 부르는 거다. 자, 여가에 있는, 자, 여가, 아까 얘기했던 여염집입니다. 자, 일반 백성에 있는 처자를 불러 보기 듣기에 괴이하지만, 자, 의심하지 말고 잠깐 와 다녀가라. 이렇게 하시더라. 자, 요 말을, 이도령의 말을 그대로 어떻게 한 거예요? 전달을 한 거죠. 자, 춘향의 너그러운 마음에 염분이 되려고 그랬는지, 자, 후련히 갑자기 생각하니 갈 마음이 갔어요. 자, 춘향이는 지금 마음이 지금 누구한테 돌아선 거야? 이몽룡이한테 돌아섰습니다. 자, 문제는 엄마가 허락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모친의 뜻을 몰라 깊이 생각하여 한참 말을 않고 있는데, 자, 춘향 어미인 월매가 한마디 하네요. 자, 그래서 여기는, 자, 춘향 어미 월매가 썩 나가 앉아 정신없게 말을 하되, 야, 꿈이라는 것이 모두 허사가 아니라 보다. 자, 간밤에 내가 꿈을 꿨는데 난데없는 청룡 한 마리가 벽도지, 이 지자는 연못지자입니다. 자, 푸른 연못에 잠겨 보이는 거늘, 자, 무슨 좋은 일이 있을까 했더니 우연한 일이 아니구나. 자, 또한 들으니 사또 자제 도련님 이름이 몽룡이라고 하는데, 자, 그게 꿈몽자에 용룡자를 쓰는 신통하게 맞췄네. 자, 가볼까요? 자, 꿈, 간밤에 꿈을 꿨는데 청룡 한 마리를 봤대요. 자, 꿈, 용이죠? 자, 밑에 이몽룡의 이름도 꿈몽자에 용룡자니까 꿈몽이네, 꿈용이네, 결국. 딱 맞아 떨어졌다는 거야. 자, 아, 이것은 결국 뭐야? 지금 춘향 어미가, 월매가 지금 이도령과 춘향이가 온과, 자, 둘이 인연이 있나 보다. 이것을 여기에서 자기 나름대로 해몽을 합니다. 자, 그러나 저러나 양반이 부르시는데 아니 갈 수 어디 있니? 자, 잠깐 가서 다녀오라 그랬으니까. 자, 지금 신분으로 따지면 여기는 월매보다도 어떻게 이몽룡이가 더 높은 거죠? 여기 사또의 지금 자제니까.
자, 춘향이야 그제야 못 이기는 채로 겨우 일어나 광활로 건너가는데 대명전 대들보의 명맥이 걸음으로. 자, 셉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걸음걸이가 어땠대요? 씨암탉 걸음처럼, 금자락 걸음처럼. 자, 그 다음에 월용한테 예쁜 어떤 여자가 어떻게 하는 거? 자, 완보, 천천히 걸음, 걸음으로 건너가는데, 자, 월나라 서시가, 자, 서시라는 여자가 이 토성에서 배우던 걸음으로, 자, 흐늘흐늘 건너올 때 도련님이 난간의 절반만 이렇게 비켜서 가지고는, 자, 완안히 찬찬히 바라봤나 봐요. 춘향, 춘향이가 건너오는데 광활로에 가까운지라. 자, 도련님이 좋아하라고 자세히 살펴보니, 자, 요염하고 정숙하여. 자, 이 말이 조금 좀 그렇죠? 요염이란 말은 약간 좀 섹시하다는 뜻이야. 근데 정숙해 보인대요. <clears throat> 자, 뭔가 지금 두 가지 여러분들이 잘 해석을 하시면 돼요. 믹스해가지고. 자, 그래서 월용화태 아까 나왔네요. 월태 화용. 자, 똑같은 말인데요. 자, 여기 있는, 자, 딱 봐도 어떻게 너무나 달처럼 꽃처럼 예쁘단 말이야. 지금 세상에 무쌍이라고 했으니까, 자, 춘향이하고 쌍을 이룰 자가 아무도 없어. 그 정도로 이제 예쁘다. 단연 예쁘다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뒷부분에, 자, 얼굴이 조촐하니 청강에 노는 학이 설월. 자, 눈이 내린 어디에? 달. 자, 눈이 내려오고 거기 달이 비치는 것처럼 비치는 것 같고, 자, 흰 치아 붉은 입술이 반개하니 그랬으니까, 자, 별도 같고 옥도 같다 그랬습니다. 이거 한자성 하나 기억해 놓으세요. 자, 흰 치아의 붉은 입술, 예쁜 여자를 우리는 단순 호치란 말을 씁니다. 단순 호치. 자, 아랫부분 연지를 품은 듯 자주치마 고운 태도 어린 안개. 자, 그 다음에 석양에 비치는 듯, 자, 푸른 치마가 영롱하여 무늬는 은하수 물결 같다 그랬습니다. 자, 춘향이가 지금 맵시 있게 차려입고 오는 모습이, 자, 꽃처럼 달처럼 너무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고운 걸음걸이 정이 옮겨 천천히 누각에 올라 부끄러이 서 있거늘, 자, 통인 불러 말하기를, 자, 직접적으로 얘기를 안 하죠. 자, 이때 같은 옆에 있는 잔심부름을 하는 지금 통인한테, 자, 말을 건넵니다. 전하, 전하라 이거죠. 자, 앉으라고 일러라. 자, 춘향의 고운 태도, 용모 단정히 하고 앉아있는 그 거동 자세히 살펴보니, 자, 다시 이제 춘향이를 묘사한 부분이에요. 자, 백색 창파 새 비 뒤에, 자, 목욕을 하고 앉은, 자, 제비가 같고, 자, 지금 비가 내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거기 목욕하고 앉아있는 제비 같고, 사람을 보고 놀라는 듯하고, 자, 별로 단장하는 일이 없이 천연한, 자, 천연하다는 게 뭐야?
저는 자연스럽게, 아, 꾸밈 없이 자연스러운 절대 가인이라 그랬습니다. 누가 누구를 봤는데? 이몽룡이가 춘향이를 봤던 미인. 자, 그것이 어떻게 보이는 거야? 절대 미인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아름다운 얼굴을 상대하니 구름 사이의 명월이고, 자, 구름 속에 있는 밝은 달과 같고, 자, 붉은 입술 반기한 연못에 떠있는 연꽃과 같고, 자, 신선을 내가 몰라도 영주에 놀던 바로 선녀가 남원의 귀양살이를 온 듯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색깔 칠해놓은 건 다 누굴 의미하는 거예요? 춘향이가 되겠죠? 자, 월궁에서 모시던 선녀 벗 하나를 잃었구나. 자, 그만큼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너의 얼굴 내 태도는 세상 인물이 아니로구나. 자, 지금 이몽룡이가 지금 춘향이한테 지금 뻑 갔네요, 지금. 자, 그 밑에 갑니다. 춘향이도 마찬가지 추파를 잠깐 들어, 추파. 자, 눈길을 잠깐 들어서 이도령을 살펴봤더니 금세 영후걸입니다. 자, 세상에 기이한 남자라 이마, 이마 한가운데 높, 높았으니, 자, 소년에 공명할 것이로, 자, 젊어서 출세할 것이고 벼슬길에 나갈, 나갈 듯하고, 이마며 턱이며 코앞 광대뼈가 좋으라오니 고국 충신이 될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자, 나라의 은혜를 갚고 충신이 될 그런 관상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마음에 흠모하여, 자, 춘향이도 지금 어떻게 이몽룡한테 똑같이 똑같네요. 자, 눈썹을 숙이고 무릎을 단정히 하고 앉을 뿐이로다. 자, 이도령 하는 말이, 자, 성현도 같은 성끼리는 혼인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같은 성씨끼리, 자, 너의 성은 무엇이고 나이는 몇 살? 자, 호구조사 들어갔어요 이제. 자, 그랬더니 예, 저의 성은 성씨고요. 자, 아, 나이, 연세를, 연세라고 표현했네요. 나이는 저 열여섯이에요. 자, 열여섯 살, 둘 다 이몽룡이도 마찬가지지만, 자, 이, 이도령이 거동을 보소. 야, 그 말 참 반갑다. 너의 연세를 들어보니, 너의 나이를 들어보니 나와 동갑이구나. 이팔, 이팔이 십육이니까. 어, 나도 열여섯이야. 우리 갑장이네. 이거고. 자, 성씨를 들어보니 하늘이 정한 인연이다. 왜? 나는 이씨, 너는 지금 성씨니까. 자, 어떻게 성씨도 달라요? 자, 그래서 두 성씨 결합하여 좋은 연분, 평생 동락. 우리 백년 해로 해보자. 뭐야, 바로 그냥 들이대네요. 성으로 한 겁니다, 지금. 자, 그랬더니 너의 부모 살아 계시냐 물어봤더니, 예, 편모수라니까 어머니만 계세요. 이거고요. 자, 형제는 몇 명이야? 그랬더니, 예, 저는 지금 무남 동녀예요. 저 하나입니다. 외동딸이에요. 자, 너도 남의 집 귀한 딸이로구나. 자, 하늘이 정하신 연분으로 우리들이 만났으니 만년의 즐거움을 한번 누려보자 이렇게 됐고요. 자, 춘향이 거동보소 고운 눈썹 찡그리며 붉은 입술 반기하여 가는 목 겨우 열어서 욱성. 자, 고운 목소리로 여쭙기를, 충신은 두 임금을 섬기지 않고 열녀는 두 지아비, 지아비 이를 바꾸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지아비 누구야? 남편이죠? 자, 그래서 자, 충신은 두 임금을 섬기지 않고, 그 다음에 지금 열녀는 뭐 한다고요? 자, 두 남편을 지금 선, 남편을 바꾸지 않는다는 거, 두 남편을 섬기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자, 일꾼을 일러주니 도련님은 귀공자요, 소년 천하 계집입니다. 우리 신분 차이가 납니다. 자, 한번 저 정을 맡긴 여후에 인하여 버리시면, 자, 제가요 마음을 다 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저를 버리시면 일편단심 인의 마음, 자, 독수 공방이라고 했죠? 자, 독수 공방 같은 말입니다. 자, 결국 나 혼자 방에서 외롭게 이제 보내야 될 텐데 홀로 누워 우는 한은 인의 신세 내 아니면 누구 있고 그런 분도 하지도 마세요. 결국 어떻게? 우리는 지금 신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이거야. 근데 속마음은 결국 어떻게? 춘향이나 이도령이나 서로 마음이 통하고 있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뒷부분에선 그날 밤으로 춘향의 집을 찾아가죠. 그리고 바로 어떻게 둘이 그냥 어떻게 그냥 초혼을 치릅니다. 그리고 자, 뒷부분에 넘어가시면, 자, 포인트 일 번에서는 지금 판소리 구연적 성격이 보인다고 했는데요. 자, 이 장면의 극대화입니다. 자, 이게 뭐냐? 자, 원리 부분에 보시면 판소리 광대가 대본 없이 장황한 사설을 공연에서 창으로 풀어내기 쉽게 열거하고 확장하는 걸 얘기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지금 광한루 주변의 풍경을 쭉 나열을 하고 있죠. 자, 이걸 통해서 화살표 선명한 계절감을 표현하고 있고, 자, 아랫부분에서는 지금 어떻게 춘향의 지금 외모를 표현하는 부분에서, 자, 여기서 여러 가지 흰색 계열과 그다음에 아랫부분에 춘향이 입은 옷들을 쭉 나열하고, 그래서 이걸 통해 그네 타는 여인의 역동성, 움직임이나 그 다음에 아름다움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열거와 나열, 이런 장면의 극대화 방법을 사용했다 이런 뜻입니다. 자, 포인트 이 번의 표현상의 특징 정리하고 넘어 끝낼게요. 자, 판소리계 소설로서 율문체, 이걸 다른 말로 운문체라고 하죠. 자, 이건 판소리의 사설이었, 판소리였으니까, 자, 그때 불려지던 노래가 지금 소설로 정착이 된 거니까, 자, 아직도 운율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또 다양한 비유적 표현들, 그 다음에 한문체의 문어체와 작가의 적극적 개입들, 이런 편집자적 논평들이 보이는데, 이 작, 여기서는 그렇게 많이는 안 보여요, 지금. 자, 밑에 춘향의 양면성이 한쪽으로는 관능적이며 당돌해. 자, 한쪽으로는 좀 섹시하면서도 지금 당돌하답니다. 자, 또 한편으로는 조신하면서 순종적이라니까 뭔가 좀 정숙해 보이면서 순종적인 어떤 여성. 자, 그래서 두 가지 성격을 다 갖고 있죠. 자유분방한 기녀의 모습과 하대부 아녀자의 모습을 같이 고루 갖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쪽 각각 피를 갖고 나타내고 있죠.